축하드립니다. 우선 요새 포항이 뭐 좀 잘 될 것 같습니다. 계속 뭐가 터지는데 잘 될 것 같죠? 백만 도시로 가야 됩니다. 백만 도시로. 영일만 기적으로 다시 한번 대한민국을 살려야 됩니다. 칠십 년도 포항제철이 우리나라를 오늘 이렇게 산업화를 이끌었습니다. 그 이후에 포항은 계속 발전을 해왔고 대한민국의 선도주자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는 좀 지방 모두가 어려워졌기 때문에 포항도 인구가 줄어드는 이런 상황이었지만 최근에 이 차 전지 특화단지라든지 기회발전 특구라든지 또 교육 특구라든지 하는 것마다 포항이 다 되었습니다. 오늘 제가 기재부 장관 만나서 영일만 대교에 대해서 한 번 더 설명을 했습니다. 이것이 관광 자원화다. 동해안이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데 포항부터 영덕, 울진, 경주, 울릉 이것을 세계 관광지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랜드마크를 꼭 만들어야 된다. 이러니까 기재부 장관도 이제 진도가 너무 많이 나가서 여기서 멈출 수가 없다. 이렇게 이야기했으니까 기재부에서 박수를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조금 전에 석유공사 사장님을 만나서 영일만에 석유, 가스 탐사하는 거 자기들이 힘껏 할 수 있도록 시장님과 저가 엠오유를 했습니다. 모든 것을 지원해 줄 테니까 두려워하지 말고 바로 해라. 그러면 이천조에 달하는 그런 돈을 벌 수가 있다. 이래야 합니다. 이천조면 우리나라 일 년 예산이 육백삼십 조인데 삼 년간 예산이 되고 우리나라 국가 부채가 지금 천조입니다. 천조를 두 번 갚을 수 있고 이천조의 일 퍼센트만 남아도 포항에 이십 조가 떨어집니다. 이십 조 떨어지면은 영일만 대교하는 게 한 이 조 좀 넘습니다. 저런 거 열 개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일만의 기적이 일어나는데 오늘 마이스 산업을 할 수 있는 포엑스가 그게 정점을 찍으라 생각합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는 아이디어 산업, 오늘 한동대 총장님하고 글로컬 대학을 위해서 엠오유를 했습니다. 그래서 대학이 살아야 되고, 그리고 난 다음에 먹고 놀고 즐기는 문화예술 관광산업이 일자리가 가장 많습니다. 그런 일에 정점을 찍을 수 있는 게 포엑스, 마이스 산업입니다. 그래서 우리 동해안에 이런 마이스 산업으로서 포항시장 말씀하셨듯이 포항을 넘어 대한민국을 발전시키는 그런 계기가 되리라 믿습니다. 우리 경상북도의 박성만 의장님하고 도의원들 많이 오셨는데 도에서도 예산을 아낌없이 지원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함께하신 포항시민 여러분, 포항이 대한민국을 이끌어가는 다시 주역으로 태어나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